안녕하세요. 시민 리포트입니다. 아이들과 나들이 계획을 세울 때 어디로 갈까 고민이 많으시죠? 부산 안에서 절구도 찍고 돌을 비벼 벼 껍질을 벗기며 즐겁게 체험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떨까요? 오늘은 전국 최초의 삼국시대 생활사 박물관이며 체험 중심의 운영으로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이라고 하는 정관박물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정관박물관은 기장군 정관읍에 있는데요. 정관박물관 조재용 학예연구사로부터 박물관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2003년부터 시작된 정관신도시 조성사업 과정에서 가동마을이라는 대규모 삼국시대 마을 유적이 확인되었습니다. 조사 결과 집터와 고상창고, 저장구덩이, 가마 등의 수많은 생활유구와 다량의 유물들이 출토되어 4에서 5세기 삼국시대 대규모 마을 유적임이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귀중한 문화재를 보존하고 활용하기 위한 방안으로 정관박물관 건립이 결정되었고 2015년 1월 26일 전국 최초로 삼국시대 생활사 박물관으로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정관박물관은 모두 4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상설 전시실의 이름에 소두방이란 말이 들어가 있어 눈길을 끌기도 하는데요. 조재용 학예사로부터 전시실 소개도 들어봤습니다.
정관은 양산 동래 방면 관문인 백운산 자락의 봉우리가 마치 솥뚜껑처럼 생겼다고 하여 솥뚜껑의 경상도 방언인 소두방이라 불렸습니다. 상설 전시실은 이러한 옛 지명을 따서 소두방의 생활과 소두방의 기억이라는 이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두방의 생활은 가동마을 유적을 중심으로 기장지역 삼국시대 마을 유적에서 출토된 생활 유물들을 전시 중이며, 소두방의 기억은 신도시 개발 이전의 민속유물과 옛 주민들의 이야기, 그리고 기장의 고려 조선시대 유물 및 자료들을 전시 중입니다. 야외 전시공원에는 기장 청강 대라리 유적과 고촌 유적의 집들을 실제 모습으로 복원하여 관람객들이 삼국시대 마을 속으로 직접 들어가 그들의 생활 모습을 몸소 체험하고 상상해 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어린이 체험실은 어린이 관람객들이 즐거운 놀이 체험을 통해 삼국시대 생활에 관한 다양한 내용을 학습할 수 있는 문화 공간입니다. 그리고 기획전시실은 매년 1회의 특별전시가 열리는 공간으로 어린이가 많은 정관 지역의 특성을 활용하여 2017년부터 어린이 특별전을 개최해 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관박물관의 가장 큰 자랑은 무엇일까요? 조재용 학예사의 설명입니다.
정관박물관은 전국 최초의 삼국시대 생활사 박물관입니다. 따라서 다른 박물관과 달리 삼국시대 사람들이 실제 생활 속에서 사용하였던 나무 신발이나 나무 그릇, 절구 등의 여러 물건과 고상창고, 살림집, 신전 등의 구조물 등에 대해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야외 전시공원도 저희 박물관의 큰 자랑 중 하나인데요. 아름다운 꽃과 나무들로 둘러싸인 삼국시대 마을 속에 들어서면 당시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상상해 보실 수 있고 또 예쁜 사진을 남기기에도 안성맞춤인 공간입니다. 어린이 체험실 또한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인 공간인데요. 여러 번 다시 찾아올 정도로 아이들에겐 흥미롭고 신나는 체험물로 가득한 장소입니다. 그럼 무엇보다도 저희 박물관의 가장 큰 특징은 매년 개최하는 어린이 특별전과 다양한 교육 및 문화행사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산 내 유일한 어린이 대상 특별전시를 개최 중이며 매년 창의적이고 다양한 교육 및 문화행사를 기획하여 많은 시민분들께서 쉽고 재미있게 즐기고 여러 번 다시 찾아주시는 그런 박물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가장 좋아한다는 어린이 체험실에서는 어떤 활동이 펼쳐질까요? 아이들의 체험을 돕는 체험실 봉사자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예, 저희 박물관 어린이 체험실은 상설 전시실과 연계하여 어린이들의 흥미를 유발하는 여러 체험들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삼국시대의 의복 입기 체험과 먹거리 차리기, 사냥 체험, 그리고 이야기 영상 보기, 소도방 마을 스탬프 찍기, 또 일체 퍼즐, 블랙집 짓기 등 다양한 활동이 많이 있습니다.
체험실 현장에서 즐겁게 체험하고 있는 초등학생과 학부모를 만났습니다. 반응이 궁금했습니다.
오늘 박물관에 애들 데리고 이렇게 처음 와봤는데 애들 너무 좋아해서 저도 즐겁고 애들도 좋아해서 다음에 또 다시 오고 싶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삼국인의 밥상이 제일 재미있었습니다. 그림을 보고 진짜로 그냥 밥상을 차려봤습니다.
직접 체험하면서 즐겁게 관람할 수 있는 정관박물관, 제가 직접 둘러보니 부산 지역의 어린이들이 더 많이 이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정관박물관에서는 어린이와 가족, 성인분들까지 여러 세대를 위한 즐겁고 재미있는 다양한 전시, 교육, 문화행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매년 새로운 내용을 기획하여 창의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프로그램들로 가득하니 저희 정관박물관을 찾아주셔서 뜻깊고 즐거운 추억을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온라인 사전 예약제로 운영 중이며 예약 부족분에 한하여 현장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저희 박물관 홈페이지나 부산시 통합 예약 시스템을 통하여 손쉽게 예약하실 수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정관박물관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면 됩니다.
시민이 만드는 청취자 참여 프로그램 시민리포트는 시청자 미디어 재단 부산센터 지원으로 만들어집니다. 지금까지 시민리포터 윤혜영이었습니다.